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중국은 감시와 검열이 일상화됐습니다. 이로 인해 수많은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정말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최근 중국에서는 케이팝을 아시아팝으로 부르자는 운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대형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퍼지고 있는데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의 규모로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블랙핑크의 프랑스 자선 무대 영상에서도 에이팝이라고 외치는 중국인들을 다수 볼 수 있었습니다. 중국의 각종 영상들에서도 에이팝이라는 단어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에이팝이라는 단어를 낯설어하는 중국인들이 대다수인 것 같습니다. 인터넷상에서 에이팝이 뭐냐고 물어보는 글들을 다수 볼 수 있었습니다. 중국인들이 케이팝을 에이팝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한국인들이 Chinese New Year를 Lunar New Year로 변질시켰다며 이에 대한 반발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모든 중국인들이 이에 동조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반발하는 사람도 있고 중국 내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케이팝을 에이팝으로 바꾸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라는 글에 대한 답변을 살펴보겠습니다. 번역기를 사용해서 좀 어색한 번역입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부르든 내 생각에는 이미 상관없어. 사람마다 생각이 있는 것은 좋지만 자신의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거나 도덕적 유괴를 해서는 안 된다. 일부 네티즌들은 정말 서로 때리고 싸워서 웃기고 슬프다. 이게 무슨 숙청이야? 내가 뭐라고 부르든 내가 애국하든 말든 직접적 관계가 아니라 다들 자기 논리에 따라 움직인다. 지금 뮤직비디오나 무대를 보고 있는데 이 이슈 때문에 싸우는 사람들이 있어서 난장판이야. 음악과 춤은 예술인데 굳이 더럽히지 않아도 된다. 다들 그만해. 남들이 원하는 대로 불러도 되고 네 관점을 유지해도 된다. 자기가 옳은 줄에 섰다고 우쭐대며 남을 성토하는 언행만 거두면 돼. 이것과 함께 중국에서는 또 다른 이상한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중국 동포신문의 칼럼에서는 중국에서 태권도의 위상과 중국의 위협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태권도 인구는 오천만 명이나 됩니다. 중국에서 태권도를 수련하는 인구는 한국 전체 인구 수준인 것입니다. 게다가 하나의 태권도장에 최소 이백에서 삼백 명의 초등학생 수련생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십여 개의 직영점과 삼십여 개의 가맹점을 거느리고 있어 수련생이 총 이만 명에 이르는 곳도 존재합니다. 이런 중국은 태권도 인구 일 위 국가이고 세계 태권도 유품단자의 이십 퍼센트가 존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태권도 사범에 대한 대우도 매우 좋습니다. 하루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수련해 관장의 숙련도에 따라 하나 약 삼십오만 원부터 오십이만 원까지 고비용의 수련비를 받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태권도 시장의 규모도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중국의 태권도 시장 규모는 육천억 위안, 하나 약 백십삼조 원이 넘을 정도로 엄청납니다.
이렇게 중국에서 태권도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자 중국은 자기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육 년 국기원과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약 팔 년간 심사 추천 독점 권한을 부여받았던 중국 태권도 협회는 이천십칠 년 팔월 일일부터 중국 태권도 단증을 자체 발급하며 세계 태권도 본부인 국기원의 위상을 흔들고 있습니다. 아직은 중국 태권도 협회 공식 사이트에 국기원을 협력기관으로 명시하고 있지만 이미 사범들에 대한 자체 연수교육 및 연수용 교재 제작을 통해 태권도를 중국화하는 과정이 시작됐습니다. 특히 심사를 받을 때 차렷, 경례를 한국어가 아닌 중국어로 사용하도록 해 태권도의 정통성과 역사, 무도의 가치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태권도는 중국 무예에서 시작됐다는 중국 원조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이런 행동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 커뮤니티에는 이상하게 중국 드라마에서 태권도 장면이 많이 등장한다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중국 드라마 명천 야상견돈이의 한 장면입니다. 태권도 장면이 등장합니다. 아적가로리 남해의 한 장면입니다. 역시 태권도 장면이 등장합니다. 니시 인간상의 한 장면입니다. 반전 인생의 한 장면입니다. 이 외에도 많은 드라마들에서 태권도 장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상한 점은 내용과 아무런 관련 없이 갑자기 태권도 장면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티즌들은 그 어디에서도 태극기를 찾아볼 수 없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중국 드라마에 태권도 장면이 들어가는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많은 네티즌들은 김치, 한복에 이어 이제는 태권도까지 넘보는 것 아니냐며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런 중국에서 검열로 인해 최근 황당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우선 한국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언젠가부터 한국 홈쇼핑에서는 속옷 모델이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지금은 사람 대신 마네킹이 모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홈쇼핑 업계에 따르면 속옷 모델은 일반 상품에 비해 출연료가 훨씬 높지만 노출에 대한 거부감 때문에 모델 찾기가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초창기에는 더 많은 출연료를 지불하며 누드 모델을 섭외했지만 홈쇼핑 시청률이 올라가면서 얼굴이 알려지는 것을 부담스러워한 이들의 거부로 누드 모델 섭외는 곧 사라지게 됐습니다. 국내 모델이 사라진 자리에는 러시아와 중국 출신 모델들이 대신하게 됐습니다. 외국인 모델을 섭외하는 과정에도 문제는 있었습니다. 외국인 모델의 경우 국내 체류 기간이 짧아서 한 시즌이 끝나기도 전에 출국해야 하는 경우가 잦아 모델 섭외에 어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가족 시청 시간에 대한 민감함도 작용했습니다. 이천칠 년 방송위원회가 상품 소개 및 판매 방송 심의에 관한 규정을 만들면서 속옷 상품 관련 프로그램의 경우 여섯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는 속옷 착용 모델 출연을 제한해 사실상 새벽이 아닌 경우에는 속옷 모델이 방송에 나올 수 없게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현대 홈쇼핑은 해외 여성 연예인들의 보정속옷 하의가 노출된 장면으로 시청자들의 불쾌감을 유발했다는 이유로 방심위 방송심의소위원회로부터 권고를 받았습니다. 방심위는 속옷 상의가 비치거나 윤곽이 드러나게 착용한 일반 여성의 촬영 영상을 방송한 지에스샵에 대해서는 심의 규정 위반의 정도가 가볍지 않다고 판단해 추후 전체 회의에 상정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노출에 조금은 민감한 한국 정서와 모델 섭외의 어려움 등이 합쳐져 한국 홈쇼핑에서는 사실상 인간 모델이 사라지고 그 자리를 마네킹 모델이 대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양에서도 속옷 홈쇼핑에 대한 논란은 가끔씩 벌어지고 있고 마네킹을 사용하는 모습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경우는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중국 라이브 스트리밍 쇼핑에서 란제리 모델 여성을 검열, 그래서 남성들이 모델로. 씨엔엔 보도입니다. 중국에서는 검열 때문에 웃지 못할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성 속옷을 입고 춤을 추고 있는 이 사람들은 남성들입니다. 장난스럽게 춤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진지하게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정부는 온라인상 음란물 유포를 막는다는 이유로 여성 속옷 모델들의 라이브 스트리밍을 금지했습니다. 이에 중국 내 라이브 스트리밍 업체들은 남성 모델들을 대신 방송시키고 있습니다. 이들은 가발을 쓰거나 화장을 한 후 여성 속옷을 입고 출연해 상품을 광고하고 있습니다. 씨엔엔 보도 내용의 일부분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비꼬려는 시도가 아닙니다. 모두가 규칙을 준수하는 것에 대해 매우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자신을 수씨라고 밝힌 남성이 말했다. 중국 네티즌들은 여성용 속옷을 남성 모델이 입고 파는 것 자체가 이상하다. 또 다른 성적 문제가 될 수 있다. 남성 모델들이 수치스러울 것 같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